꿈, 탐구, 창조로 미래를 함께하는 경북과학교육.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과학적 소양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경상북도 교육청과학원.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경상북도 학생과학관이 전국 최초로 개관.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육일 포항으로 이전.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팔일 전시실 구축. 이천십일 년 시월 십칠일 전국 최초 원격 실험실 운영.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으로 조직 명칭 변경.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전국 최초 교육, 전시, 체험을 함께할 수 있는 경북형 메이커 교육관 개관. 이천이십이 년 이월 경상북도 교육청 발명체험교육관을 개관합니다. 이천이십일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 주요 과제는 일. 융합인재로 키우는 창의과학 활동. 이. 과학교육 내실화를 위한 학교 현장 지원. 삼. 교육 공동체가 함께하는 과학원. 사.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과학인재 육성. 오. 상상이 즐겁고 만듦이 행복한 메이커 교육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체험중심 과학교실. 전국 최초 트랜스포머형 이동과학차를 제작하여 찾아가는 창의융합과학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학쇼, 메이커, 천체 관측 활동 및 문화예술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과학문화 접근성 향상과 도시 농촌과의 교육문화 격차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일일 과학교실은 과학관을 방문하여 전시관 체험, 창의융합 수업, 메이커 활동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과 협업하여 과학, 문화, 예술을 융합하는 일일 과학문화예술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접 천체 망원경을 조립하여 태양계 및 별자리를 관측하고 천체 사진을 촬영해보는 이동 천체 관측교실은 학생들에게 천문현상의 기본 개념과 원리를 알려주는 신나는 학생활동 중심의 프로그램입니다. 상상력과 창조력을 키우는 과학탐구대회. 미래 과학기술 핵심 인재 육성과 과학탐구력 강화를 위해 과학전람회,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청소년 과학탐구대회 및 학생과학탐구 올림픽을 개최하여 과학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현장 요구에 부응하는 과학교육 지원. 현장 요구에 부응하는 과학교육 지원 사업으로 실험 수업 콘텐츠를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으며 개방형 실험실 운영 및 첨단 실험 기자재 대여 사업을 통해 과학실험 활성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자현미경, 에프티아이알과 같은 첨단 기자재를 원격으로 활용하여 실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원격 관측 시스템을 구축하여 일선 학교에서도 원격으로 천체 관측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과학교원 역량 강화를 위한 수요자 맞춤형 연수. 과학교원의 성장을 지원하는 수요자 맞춤형 연수를 개설하여 수업 전문성 신장을 위한 혁신 연수와 탐구 체험활동 활성화를 위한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과학문화 대중화를 선도하는 열린 과학원. 즐겁게 체험하고 스스로 탐구하는 탐구체험 전시실, 가족이 함께하는 천체관측 교실, 가족 창의 과학교실, 과학재능기부 스트롱 과학나눔교실, 비대면 전시체험 미리 온 전시실 운영을 통해 참여 기회를 확대하여 공감하고 소통하는 과학문화 대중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경북 창의과학 한마당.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는 경북 창의과학 한마당은 과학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높이는 체험 중심의 과학축제로 과학은 어렵다는 틀을 깨는 것은 물론 창의적인 생각을 해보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영재교육원 운영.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영재교육원은 과학영재를 조기에 발굴하여 탐구문제 해결 중심 전문 심화교육과 진로체험학습, 전공체험학습, 과제연구 및 발표대회 등 전문적 과학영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 발명교육센터 운영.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 발명교육센터는 발명에 대한 꿈을 키우고 미래의 과학자를 육성하는 장으로 도전 발명교실, 메이커 발명교실, 발명 디자인 교실 등이 있으며 학교 현장으로 찾아가는 메이커 교실, 체험 발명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메이커 교육관 운영. 상상하고 공유하는 메이커 교육. 상상하고 공유하는 메이커 교육은 일일 메이커 체험교실, 맹글마루 단체 관람, 키움마루 체험교실, 주말 상상실현 프로젝트가 있으며 상상하고 생각한 것을 제작 공유하는 중장기 학생 프로그램을 통하여 메이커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교원 메이커 교육 역량 강화 지원 사업으로 단계별 교직원 연수와 교사 연구활동 지원, 맹글마루 목공교실 등이 있습니다. 메이커 문화 대중화 선도를 위하여 전시체험관 관람, 가족과 함께하는 주말 메이커 교실, 맹글 한마당 운영으로 메이커 문화 체험 공간과 확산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즐겁게 상상하고 융합하는 창의적 과학교육을 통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형 과학 인재 육성에 경상북도 교육청 과학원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